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카이스트 융합인재학부 지능형 재활공학 연구실에서 일하는 가현욱이라고 합니다. 시각장애인 학습자가 과학자가 될 수 있을까요? 가능하다면 그게 왜 가능할까요? 아마도 아니죠. 확실히 그렇겠죠. 특수교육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수교육을 실제로 현장에서 서포트하시고 실제로 실행해 주시는 많은 선생님들과 또 부모님들과 다른 관련자들의 수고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할 것입니다. 평생교육이라는 차원에서는 저는 여전히 특수교육 대상자입니다. 저는 선천성 시각장애인을 가진 재활공학자이고요. 소개해드린 대로 카이스트에서 인공지능을 이용한 여러 가지 보조공학 기기 그리고 재활공학 기기들을 실제로 개발하고 활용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지식들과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여전히 특수교육 대상자로서 국립특수교육원을 통해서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접속하신 많은 특수교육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어디 가나 인공지능이라는 단어가 화두가 되는데요. 여기 세미나를 오기 전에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그런 단어와 관련된 연관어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Word Cloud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걸 조사해 보니까 여러 가지 보시는 것처럼 관련된 단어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Learning, Development, Mind, Problem, Reasoning, Behavior, Perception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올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익숙하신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단어들은 특수교육에 있어서도 굉장히 주목받는 그리고 관심의 초점이 되는 그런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인공지능일까요? 인공지능이 왜 그렇게 화두가 될까요? 전통적으로 우리가 지식을 얻기 위해서 그걸 특별히 인공지능과 연관시켜서는 이제 프로그래밍이라고 하죠. 전통적인 프로그래밍과 인공지능이 어떻게 다를까요? 전통적인 프로그래밍에서는 일단 문제를 줍니다.
그러면 그 문제를 프로그래머나 아니면 관련 컴퓨터 과학자들이, 기술자들이 방법을 고안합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답을 얻어내는 방식이 전통적인 프로그래밍 방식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간들이 전통적으로 지식을 얻어가는, 축적해가는 과정일 것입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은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하냐면 대체적으로 문제와 답을 동시에 줍니다. 동시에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시스템이 이 문제와 답 사이에 있는 관계를 스스로 탐색해서 방법을 스스로 찾아냅니다. 그리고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방법을 하나의 문제 또는 하나의 정해진 답이 아니라 더 많은 문제, 새로운 문제, 다양한 영역까지 일반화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파워풀하고 또 관심의 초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야에서 인공지능 연구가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질까요? 세계적인 규모의 그 논문 인용과 색인 검색 사이트가 있는데요. 그 스코퍼스라는 그런 그 데이터베이스에 인공지능 관련된 논문들을 분석해 보니까요, 7개 정도의 핵심 연구 주제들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계학습, 인공신경망, 인공시각, 탐색과 최적화, 자연어 처리 및 지식 표현, 그리고 퍼지 시스템, 그리고 계획과 의사결정. 이런 단어들 자체가 아주 익숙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학습과 인지, 그리고 인간의 감각, 지각, 그리고 언어, 판단과 어떤 의사결정, 이것과 관련된 기술들, 그리고 특별히 그것과 관련돼서 인간을 모방하는 그런 기술을 중심으로 인공지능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의 어떤 발전 방향이 어떻게 가고 있을까요? 인공지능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흔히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약한 인공지능, 강한 인공지능, 초지능. 약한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그 특정한 어떤 하나의 문제, 뭐 그림을 자동으로 분석한다든지 아니면 뭐 소리를 분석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그 증권 그 시황 같은 걸 예측한다든지 이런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만 작동하는 인공지능을 약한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그 반면에 이제 일반화할 수 있는, 정말 인간으로 얘기하면 상식을 가진 그런 인공지능을 보통 강한 인공지능 또는 범용 인공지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더 흘러가서 인공지능이 발전하면 인간보다 훨씬 더 뛰어난, 소위 말하는 똑똑한 인공지능이 나올 것이다. 그것을 그 래리 커즈와일 같은 분들은 특이점이라는 그런 용어로 설명을 하죠.
초지능의 시대가 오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는 어디쯤 와 있을까요? 앞에 강의해 주셨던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 정말 특이할 만한, 주목할 만한 사례도 있었을 텐데요. 2011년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런 퀴즈쇼가 있는데요. 제퍼디라는, 거기서 IBM 왓슨이라는 인공지능 기술이 인간 퀴즈 챔피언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2016년에는 말씀해 주셨던 대로 세계 바둑 챔피언을 인공지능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대하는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이 기술이 과연 할 수 있을까? 그 질문을 하기보다는 이제는 이 기술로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하면 좋을까? 무엇을 하는 것이 좋을까? 그렇게 질문을 바꿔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인공지능 기술이 여러 기존 기술과 융합되어서 우리 주변에 많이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의 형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특이할 만한 것은 그런 대부분의 서비스나 그런 제품들 앞에 접두어로 스마트라는 것이 붙는다는 게 특징이 되겠죠. 그러니까 똑똑한, 영리한 그런 게 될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컵, 그리고 스마트 칫솔, 스마트 세탁기, 스마트 달걀 트레이, 스마트 깔창, 그리고 스마트 스윙 분석기, 이런 골프를 치시는 분이나 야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그런 스윙 스타일을 자동으로 분석해 준다는 거예요. 코치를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스마트워치를 이용해서 어떤 자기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하는 그런 것들, 그리고 스마트 셔츠를 입으면 어떤 자기의 활동이나 어떤 생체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자동으로 수집하고 거기에 합당한 알맞은 그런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제공해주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많이 쓰고 계실 것 같은데요. 스마트 스피커를 이용해서 어떤 가상 비서와 같은 그런 역할들을 하는 그런 기기들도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증권시장 같은 곳에서는 이미 90% 이상의 거래가 사람이 아니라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전통적인 방식으로 하는 그 투자나 어떤 증권 거래 같은 건 그야말로 부스러기만 주워먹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린 거죠. 그리고 작년에 인공지능 연구자들을 매우 놀라게 한 그런 어떤 기술적 진보가 하나 있었는데요. GPT-3라는 그런 그 기술이었는데요. 우리말로 굳이 설명을 하면 일반 언어지능이라는 용어를 아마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건 정말 인간과 같이 언어를 구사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인간의 자연어를 알아들을 뿐만 아니라 인간처럼 말하고 그리고 글짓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어색한 문장 같은 것들을 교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실제로 어떤 청각장애인이나 수어를 사용하는 그런 분이나 아니면 한국어를 이제 갓 배운 외국인들이 한국어를 구사할 때 어떤 문장 같은 것들을 교정해주는 그런 방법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심지어는 인간이 요구를 이렇게 평서문으로 말하면 그걸 컴퓨터 코드로 변환해주는, 또 프로그래밍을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이 GPT-3라는 기술이 시연을 할 정도입니다. 이런 놀라운 성능의 비결은 특별히 그 오른쪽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게 실제로 인간과 그 GPT-3가 대화하는, 코로나와 관련된 대화를 하는 그런 그 예시문입니다. 거기서 지혜로운 존재라는 게 이제 그 인공지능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정말 인간처럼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가능한 그 기술적 그 비결이라고 한다면 이 기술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그 인공지능 파라미터의 수가 1750억 개가 넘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인간의 뇌가 뇌세포의 수가 1000억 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 물론 같은 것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인간의 그 뇌세포의 역할을 하는 그런 파라미터의 수가 인간의 뇌보다 훨씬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성능들을 나타낼 만한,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그 네이버와 LG 같은 곳에서는 이제 그 파라미터의 수를 6천억 개 이상으로 늘려서 훨씬 더 강력한, 그리고 정말 더 많은 부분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인공지능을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실제로 교육 환경에도 여러 가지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배손 교수님께서 기조 강연을 해주신 것처럼 일반 공교육 환경이 많이 바뀌었죠. ICT를 보다 적극적으로 도입하게 되었고, 디지털 교과서, 그리고 증강현실, 가상현실, 혼합현실 같은 기반의 여러 가지 교육 기자재들이 도입이 되고요. 그리고 AI 관련 교과목들이 초중고교 교과목의 필수 교과목으로 점차 지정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교육공학 제품들, 서비스들이 활성화되고 있고, 무엇보다 학습자의 학습 경험들을 빅데이터화해서 개별화 교육이 가능해졌다는 것이 아주 특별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런 AI 기술이 접목되어서 유럽과 미국 같은 선진국에서는 이미 AI 교사가 교실 환경에서 가르치는 그런 정말 1대1 맞춤형 개별화 교육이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교육부의 적극적인 그런 정책적 지원을 힘입어서 여러 가지 AI 기반 그런 개별 맞춤형 교육 서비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EBS의 그런 단추라는 그런 서비스를 통해서 EBS를 통해서 학습하는 사람들에게 자기 어떤 그 개인의 학습 역량이나 아니면 학습 속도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제공되고 있는 그런 서비스도 한국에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개별화 맞춤형 교육이라는 것은 특수교육 전문가들에게 매우 익숙한, 정말 가장 관심이 많은, 그리고 오래전부터 시도해오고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노하우와 지혜들이 많이 축적된 그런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교육과 관련돼서는 어떤 특수교육 전문가들의 개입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상황과 더불어서 이러한 시기에 맞춰서 국립특수교육원의 그런 장애학생 맞춤형 원격 교육 지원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매우 매우 시기적절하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제 개인적인 관심을 많이 끌었던 것은 클라우드 기반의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을 보았을 때 너무너무 정말 적절하다. 그리고 그걸 정말 기안했던 분을 업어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 AI 기술이 어떻게 활용이 될 수 있을까, 특수교육 환경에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어떤 장애 유형별로 또는 어떤 기술의 특성별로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상현실 기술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요. 뭐 그게 이제 가상현실, 증강현실, 최근에는 그 혼합현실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리고 특별히 그 발달장애 학습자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컨텐츠 같은 것들도 이미 오래전부터 사실 개발이 되었던 것이고요. 그 왼쪽 그림 보시는 거는 실제로 2011년에 한국에서 만든 컨텐츠인데요. 그런데 최근에 어느 만큼 발전을 했냐 그러면 예전에는 굉장히 이 가상현실 그 안경이 굉장히 이렇게 그 뭐라고 하나요? 이렇게 투박하게 생겼는데 최근에는 이제 정말 실제로 사람들이 평상시에 사용하는 그런 안경을 그냥 착용한 상태에서 가상현실, 혼합현실을 즐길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그 가상현실, 혼합현실 그 교육용 컨텐츠가 일반 그 교육에서도 그리고 산업 현장, 특별히 그 보잉이나 뭐 캐터필러 같은 그런 그 비행기를 만들고 발전기를 만들고 하는 그런 그 정말 그 기술의 복잡도와 직접도가 높은 그런 산업에서는 그 이런 기술자들 그리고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 불량률이나 그런 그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런 그 기술을 이용해서 많이 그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음성 안내도 가능하고요. 이것들이 특수교육 현장에서 특별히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그 전환교육이나 그런 그 실제 취업 환경에서 적극적으로 활용된다 그러면 아주 의미 있는 그런 발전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혼합현실이나
Trip. But this was not a normal trip with buses.
이 가상현실 기반된 그런 컨텐츠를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장비가 너무 비싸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This was something very different. The very first expedition we went on was to the Burj Khalifa.
별로 그렇지 않습니다.
Go ahead and grab two hands and put them up to your face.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구글에서 나온 Cardboard나 Nearpod이라는 그런 회사에서 나온 이런 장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사용자의 요즘엔 누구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학생들도 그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이렇게 cardboard, 그러니까 박스 형태, 종이로 된 박스 형태의 어떤 우리 돈으로 한 3, 4천 원 정도밖에 하지 않는 걸로 제가 압니다. 그런 장비를 써서 그 가상현실, 혼합현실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뭐라 그러나요? 시대가 되었고요. 실제로 이런 회사들에서는 그 수천 개 이상의 그런 학습 컨텐츠들을 이미 제작해서 학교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Nearpod 같은 경우는 그 장애인이나 아니면 이 여러 가지 그 사회적 약자 계층들에게는 무상으로 그런 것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실시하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특별히 그 자폐를 가진 그런 학습자들 또는 ADHD를 진단받은 그런 학습자들은 사실 학습의 어떤 그 몰입도 또는 집중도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그 이슈가 될 텐데요. 특별한 장비 없이 그냥 그 원격 교육 상황에서 그 학생의 얼굴 표정 또는 눈 움직임만 가지고 현재 집중도를 쉽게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이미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기반해서 어떤 그런 그 학습 대상자들에게 어떤 맞는 그런 개별화 교육 그리고 학습 속도 같은 것들을 조절해 줌으로써 학습의 효율, 효과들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주 구체적인 그런 그 기술 중에 하나로요.
그 발달장애 학습자를 위해서 그 Face Exchange라는 기술이 있는데, 그 아무래도 그런 자폐를 가진 그런 학습자일 경우에는 사회적 상호작용 같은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데, 그 이제 학습 컨텐츠를 제공하는 뭐 대표적으로 교사가 되겠습니다만은 그런 분들이 아니라 보다 익숙한 그런 분의 얼굴을, 그런 선생님의 얼굴 또는 그 강의 전달자 얼굴을 이렇게 대체해서 보여줌으로써 그 학습자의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일어나는 그런 그 장벽들, 이슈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법들도 인공지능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나 아주 짧은 데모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그 양해를 구하지 못하고 특수교육원 원장님의 사진을 쓴 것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 시연을 보여드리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국립특수교육원의 제28회 국내 세미나에 참석 중입니다.
네, 이런 그 일반, 여기 뭐 선생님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렇게 제작된 교육용 컨텐츠가 있다 그러면 얼굴을 대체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국립특수교육원의 제28회 국내 세미나에 참석 중입니다.
예, 너무 급하게 만들어서 조금 그 조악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그 Face Exchange 기술을 이용하면 사회적 상호작용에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특수교육 대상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청각장애를 가진 그런 학습자들은 아시는 것처럼 그 여러 가지, 특별히 이제 경도, 난청을 가진 학습자들은 그 멀티미디어 그런 그 학습 컨텐츠를 접할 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이렇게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그 denoising 기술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이들은 꿈을 꿉니다. 표현은 다르지만 가장 근사한 내일을 꿈꾸는 이들에게 장애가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꿈꾸지 못할 이유가 되지 않도록 국립특수교육원이 함께합니다.
네, 이러한 그 교육 컨텐츠가 있다 그러면 이게 백그라운드가 일반 사람들에겐 전혀 지장이 되지 않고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청각장애를 가진 학습자에게는 굉장히 그 잡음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denoising 기술을 적용하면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이들은 꿈을 꿉니다. 표현은 다르지만 가장 근사한 내일을 꿈꾸는 이들에게 장애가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꿈꾸지 못할 이유가 되지 않도록 국립특수교육원이 함께합니다.
네, 기본적인 볼륨 레벨이 변하지 않으면서도 백그라운드 음악이 사라졌습니다. 이런 기술이 현장에서 아주 쉽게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지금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청각장애를 위해서 실제로 그 자동 수어 통역 기술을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혼합현실 그런 glass를 쓰게 되면 그 여유 공간에 그런 수어 통역사가 아바타 형태로 아니면 그런 그 여러 가지 3차원 그 가상의 인간의 모습으로 나와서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들이 실제로 개발되고 있고요. 그 HoloHere라는 그런 곳에서 실제로 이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최근에 이것은 교육 현장은 아닙니다만은 그 ETRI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서 그 충남대 병원에 그런 그 수어를 사용하는 분들을 위해서 자동으로 그 수어를 통한 그런 안내 서비스, 그런 그 병원 방문 고객을 응대하는 그런 키오스크를 개발한 사례도 있습니다.
Her leg had to be amputated above the knee.
그리고 지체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요, 굉장히 여러 가지 그 교육적 환경에서 여러 가지 그 어려움들을 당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그런 신체 활동이 많이 요구되는 그런 그 뭐 체육이나 그런 그 여러 가지 activity 중심의 그런 활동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려움 중에 하나일 텐데, 요즘에는 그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서 그 사용하는 그런 의수 의족 기술들이 워낙 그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그 학습 활동, 정말 activity 중심의 학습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This girl's got some moves. Hi. Tessa riding a bike as a little girl, and here she is now, still pedaling. Tessa also plays softball and even did the Shiggy Challenge. It took a lot of practice to get the dancing down again, but she got it. Just look at her beaming on stage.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인공지능 기술이 접목됐다는 것은 더 다양한 데이터를 주면, 달리 얘기하면 더 다양한 경험의 학생을 참여시킬수록 이 의수와 의족은 더욱더 세련되어지고 아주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At such a young age, Tessa learned that life is full of challenges, but she hopes her story inspires others to keep doing what they love.
<clears throat> 특별히 더 좋은 것은요, 이 학습자가 이제 자라면서 의수 의족을 바꿔야 될 때 이 시스템을 새로운 시스템에 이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모든 학습 데이터가 다 전이가 되면서 훨씬 더 자라면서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된 그런 의수 의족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인공지능 기술들이 있는데요. 이건 보시는 것처럼 전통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기술일 텐데, 굉장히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수학과학과 관련된 학습 컨텐츠를 어떻게 적절히 제공할 것인가 일 텐데, 음성 변환을 해준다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수학과학 분야에서는 굉장히 challenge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식을 어떻게 읽나요? X 플러스 Y 분의 Z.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읽죠?
X 플러스 Y 분의 Z. 단순한 음성 변환을 해주었을 경우에 분명히 다른 식인데 같이 읽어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대체해 줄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sonification이라는 기술인데요. 소리를 통해서 그래프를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래프의 파형이 소리의 어떤 그 주파수의 파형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변환되는 그런 기술입니다. 시간 관계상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이외에도 이미지 인식 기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pin array를 이용해서 3차원으로 3D 프린팅을 이용하지 않고 그 여러 가지 3차원 그런 그 학습 교구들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MIT Media Lab에서 만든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실제로 그 공간 속에서 어떤 그 입체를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파워포인트 같은 것들이 실제로 시각장애인들에게 많이 어려움이 있을 텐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이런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면 자동적으로 실시간 파워포인트 영상을 시각장애인 학습자의 그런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보조공학 기기에 실시간으로 전송해주는 그런 기술. 이건 저희 연구실에서 개발해서 지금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러한 어쨌든 그 잠시 보여드렸던 기술들이 바라기로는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추진하는 그런 원격 교육 지원 그런 스튜디오 같은 곳에 탑재돼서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요. 예, 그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우리는 더 이상 인간보다 빠른 자동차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같은 의미로 인간보다 똑똑한 인공지능이라고 얘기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인공지능이 아니라 인공지능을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정말 사용하는 그런 인간으로서 증강지능 또는 증강인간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얘기는 정말 기술을 이용하면 더 잘 볼 수 있고, 더 잘 들을 수 있고, 더 잘 말할 수 있고, 더 신속하게 이해하고 적절하게 판단하고 지혜롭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이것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잘 걷지 못하고 다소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그런 특수교육 대상자라도 이것들이 적절한 방법으로 특수교육 현장에 도입될 때 그들이 장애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